정말로 착잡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나의 생명이 소중하듯 타인의 생명이 소중한 것이고 그 누구의 목숨도 함부로 할 수 있는 권리는 그 누구에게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배가 고파서 북한 김정은의 폭정을 피해서 자유를 찾아오던 많은 탈북자들이 중국 당국에 의해 체포되었습니다. 그 수는 2,600명에 달할 만큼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는 죄가 없습니다. 죄가 있다면 나라를 잘못 만난 죄이고 자유의 땅에서 태어나지 못한 그 죄밖에는 없습니다. 그런 그들이 600여 명이 지금 북한 땅으로 북송돼서 처해져 있을 그 상황을 너무나도 잘 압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이자 탈북자이기 때문에 그 야만스러운 북한 정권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이 북송을 막으려고 전 세계를 돌았습니다. 책임 있는 국가들의, 책임 있는 의원들의 그 사람들을 살려달라고 노력을 했고, 대한민국 국회에서, 대한민국 통일부, 대한민국 외교부, 대한민국 국무총리실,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탈북자들의 북송을 반대하고 그들이 자유의사에 따라서 대한민국으로 오기를 원하는 윤석열 정부이고 현재 통일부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우리 정부도 다각도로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어떻게 답했습니까? 탈북자들을 이제 북송을 시켰습니다. 아시안 게임이 끝나고 바로 북송을 시켰습니다. 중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G2라고 하는 국제사회 책임을 다한다고 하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까?
중국은 국제협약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고문방지협약에도 가입되어 있고 수많은 협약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중국은 유엔 상임이사국입니다. 그런 중국이 이번에 한 만행은 저는 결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중국은 선을 넘었습니다. 제 눈에 흙이 들어갈 때까지 오늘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북한 땅에서 고통을 받고 있어요. 그 탈북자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그들이 원했던 것, 그들이 기도했던 것, 자유로운 대한민국 땅에서 살고 싶었던 것, 그것을 이루어주지 못해서 너무나도 부끄럽습니다. 탈북자의 대표인 대한민국 국회의원 지성호로서 너무 부끄럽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실 겁니다. 지금 막지 못했으면 북한 정권이 무너져서라도 우리가 다시 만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탈북민들도 계십니다. 북송의 그 고통을 겪었던 당사자들도 있습니다. 중국 당국이 왜 책임 있는 국가로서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인지 뒤에 있는 많은 분들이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중국 당국의 탈북자 북송을 강력하게 규탄합니다.